네, 안녕하세요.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문화복지부장 강지훈입니다. 저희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문화복지부에서는 말 그대로 문화복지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복권기금 문화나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복권기금 문화나눔 사업이라는 것은 복권을 구입하시면은 이제 복권 수익금의 일부가 복권기금으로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복권기금을 가지고 각종 공연 나눔, 전시 나눔, 문학 나눔 사업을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업을 총칭해서 복권기금 문화나눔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박물관협회에서 하고 계시는 전시나눔 사업 관련해서도 박물관협회와 협력을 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문화복지부에서는 문화바우처 사업이라고 해서 저소득층 대상으로 5만 원 상당의 문화카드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박물관 미술관 특별전시 프로그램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시나눔 사업입니다. 그래서 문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이 박물관이나 미술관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전시 관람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문화 향유 프로그램입니다. 작년에 진행된 것을 쭉 보니까 오셔서 이제 전시 관람 하시는 것도 이제 좋은 의미가 있었지만은 특히 체험 프로그램이 효과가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관람객들께서 전시도 보셨지만은 직접 체험하고 만들고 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그 만족감이라든가 그런 그 성과라든가 효과가 굉장히 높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도 잘 하고 계신데요. 제가 보기에는 좀 더 관객들이 많이 좀 개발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홍보가 충분히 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또 모르고 계시는 분도 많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 좋은 프로그램을 알리는 이제 홍보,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새로운 관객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관객 개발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체험 프로그램도 좀 더 확대하면은 유익한 그런 사업으로서 더 발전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관리자라고 이제 저를 생각하기보다는 좀 지지자, 또 옹호자, 또 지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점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도 그렇고 한국박물관협회도 그렇고 그러한 입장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괴리라는 부분은 이제 현실과 이상 사이에 이제 괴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생각하면은 정책이란 것이 어떤 거대한 문화 정책이란 것이 이상이라면은 그것을 실제 이제 구현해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근데 그 정책하고 이 실제 구현하는 건 많은 좀 어려움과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나 한국박물관협회, 또 박물관이나 또 미술관, 이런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하는 게 그런 그 거대한 문화 정책을 실제 현실에서 구현을 해서 현실에서 그것을 와서 전시를 보시고 체험하시는 관람객들한테 제공해주는 서비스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이상으로 생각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일을 하는, 저를 포함해서 이 일을 하는 미술관, 박물관, 또 한국박물관협회에 일하시는 분들은 긍지와 사명감을 가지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미술관 박물관에서 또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충분히 이제 문화 소외계층 또 이제 일반 국민들에게까지 확산되기 위해서는 먼저 좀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다는 게 많이 좀 알려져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많이 좀 알려주기 위한 노력을 좀 해주시고, 또 주변에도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널리 좀 입소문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사업이 향후에 좀 더 현재보다 더 계속 발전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발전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발전에 기여를 했다는 것에 행복감을 만끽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